그냥 어깨를 돌리세요. 왼쪽 어깨를 살짝 오른발 안쪽으로 돌리시고요. 주머니를요, 살짝 뒤로 빼세요. 주머니를 잡아 당긴다는 마음으로 오른쪽 주머니를요, 뒤로 뺀다는 마음으로 주머니를 뒤로 빼시고요. 그럼 백스윙 잘 나올 겁니다. 여기서 이제 무게만 실으면서 손만 내릴게요. 무게만 실으면서 손만 내려주면은, 손만 내리세요. 손만 내려주면은 어깨도 안 열리고요. 무게 실으면서 상하체 분리되면서 뒤에서 뻗으면서 잘 칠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팔만, 오른팔만요, 팔꿈치가 땅을 보게 해준 다음에 팔꿈치를 붙이면서 그냥 손만 내리시면은, 팔꿈치 붙이면서 손만 내리면 정확하게 임팩트 되어지고 뻗어지고 스루 되어지고 잘할 수 있으니까요.